이런 빌어먹을! 내가 저에서도 죽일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해. 폭탄. 내가 폭탄이 필요한 것 같아. 그래, 그렇게 믿고 내가 갈 수 있는 곳을 다시 찾아보자. 집에서 전화 찾아봤을까? 이번에는 시작조차 못하고 있어. 어? 이제 여, 여기서 도움이 될 만한 돈 전부 나올 거야. 멍멍이를 집으로 돌려보내라? 유적지 개를 찾아가는 건가? 그래요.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 그래요. 아! 멍멍이 구해줬다는 인사를 이제 해주는 거야. 강제로 산책시켜놓고서. 그, 그래 뭐 이 섬의 문화는 그럴 수도 있지. 그, 그래 사례를 주는구나. 만약에 아주머니가 사례를 안 줬으면은 이제 살해할 뻔. 아야야야야야. 내 검이 운다. 내 비키가 운다고 젠장할. 자, 주인공 괜찮아. 아무도 안 보고 있어. 저기 있는 멍멍이만 죽이면, 아야야야, 옆에 치워놓으면은 완벽해. 밀실이야. 진짜로 괜찮다고 때려박을 씨. 괜찮아. 아니 <laughs> 꿈쩍도 안 하시네요? 눈 하나 깜빡 안 하시네? 네, 제가 죄송한 것 같아. 멍멍이 납치됐을 때 자기가 쳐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유적지 갑시다. 근데 얘네 집 어디였더라? <laughs> 내가 그리고 이 집 왔는데 여기 동굴이 있네? <laughs> 저게 아마 또 매력적인 보상이겠지? 아, 진짜 이거 밀면 안 돼! 솔직히 오십 루피 있었을 것 같았어. 이거를 목숨값 벌었구만. <laughs> 와, 이백 원 벌었고요. <laughs> 자, 이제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, 그러고 보니까 저 아래 나는 혼자가 아니네라는 싸우지 않는다 있는데, 지금 가면은 뭐 있으려나? 아, 나와라 봐. 아, 아, 얘 아니었다. 이 아래였다. 아! 좋아, 여기서 탑을 들어서 저걸 파주면은, 아, 저 비켜봐, 집 선생님들. 어? 뭐 죽네? 좋아! 간이용 회복약을 얻었어! <laughs> 자, 그래서 여기 뭐야?
Nope. Nope.
아, 그렇다면 이 비석이 밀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유령들 죽일 수 있는 건가? 요정을 수급할 수 있는 <laughs> 수급자를 얻었어. 자, 그렇다면 단페이씨 어디 얼마나 설레이는 모험이 준비되는지 한번 봅시다.
やれやれ。
저는 무려 던전을 두 군데나 모험했다고요. 아주 대단하죠. 그러니까 뭐야, 이 방에서는 던전을 만들 수 있다 이런 거야? 신기하긴 한데 제가 찾는 모험은 아닌데요? <laughs> 아니야, 어쩌면은 필요한 퀘스트일 수도 있어. 이걸 하면은 이제 새로운 아이템 얻어가지고 그 아이템으로 길을 개척할 수 있다. 그래, 그럴 수도 있지, 그지? 세 갈래 길, 두 갈래 길. 와, 갑자기 퍼즐 게임이 됐어. 이러면 이제 완성된 거지. 폭탄을 들게 해준다고요? 그럼 바깥에서도 주면 안 되나요? <laughs> 나 지금 폭탄이 절실하게 필요한데? 보스로 쓰면 끝이다. 오케이, 알겠어. 에이, 제가 여기 간다고 해가지고 죽겠습니까? 말도 안 되죠. 근데 폭탄은 안 주나요? 아니, 폭탄 최대로 주신다며요?
없어요.
폭탄 없는데요? 매기는 건가? <laughs> 어허, 안 되지. 와, 일 루피! 와, 절대 열기 쉽지 않다, 진짜. 몬스터 죽여도 일 루피 나오는데 장난 하나, 지금. 어? 이십 루피. 그래, 이십 루피 정도 되줘야. 어, 아, 비키시고요. 비키시고요. 원래는 여기 열쇠가 나왔었지. 오, 이십 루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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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걸 던지면은 바로 죽여주겠어. 야, 이거 뭐 완전 뭐 초고수 아닙니까? <laughs> 오! 오십 루피! 루피 바깥으로 갖고 나갈 수 있는 거 맞지? 오, 보스 만화네. 됐다. 그다음 여기 보스 누굴려나? 내가 봤던 애인가?
やれ やれ。
어, 봤던 애네. 때리고요. 어허, 안 된다, 안 돼. 어이, 어이, 나는 이미 컨트롤이 많이 늘었다고. 그렇지! 됐어, 됐어. 됐어! 크! 컨트롤 많이 늘었죠? 미쳤죠, 그냥.
나이스! 클리어! 나의 완벽한 컨트롤에 감동해버렸구만.
야래 야래.
<laughs> 컬렉션이요? 맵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아니었어요? 아니 젠장 이런 패널 말고. <laughs> 진짜 서브 퀘스트였다니. 돈 복사하기 참 좋겠네. 그래, 잘 지내고. 내가 볼 때는 여기가 마지막 방문 같은데. <laughs> 제 얘기라 그래서 어디로 가냐고 제 <laughs> 내가 가봤던 곳을 한 번씩 다 가봐야 될 것 같아. 멍멍이가 없어 이거 못 가네?
넌 못 지나간다.
아 나 이런 씨. 멍멍이 이거 데리고 다니는 게 훨씬 낫지 않냐 이거? 멍멍아, 나의 돈으로 되지 않을래? 멍멍이 돌려보냈으니까 그래, 전화 찬스 한번 더 쓰자. 다음 스텝을 밟아야지. 섬 사람들과 만나야 된다. 남동쪽 구멍밭? 확실히 남동쪽 안 가보긴 했지. 토론보 해안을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가는 건가? 그러면 나 지금 삼백팔십이 원인데 한번 써볼까? 돈이 있으면은 써야. 어? 폭탄! Jesus! 이걸 상점에서 파네. <laughs> 어, 이 아저씨 돌았나 진짜. 설마 폭탄도 비싸지 않겠지? 에이 설마. 고라씨, 야 이건 양심인데. 아니야, 이거는 고도의 심리술이야. 옆에 있는 활이 졸라 비싸. 구백팔십 원이야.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폭탄도 비싸겠지 하고 눌러보니까 십 원이네? 어? 이 정도 여러 개 살만한데? 해가지고 여러 개 사기까 만드는 거지. 야, 이 아저씨 이거 장사 졸라 잘하네. <laughs> 구백팔십. 와, 씨, 세상에 미쳐버린 것인가? 자, 폭탄이 생겼기 때문에 여러 곳 갈 수 있죠? 여기, 여기 꿈꿈꿈 여기 가보자. 여기 놈들 많이 폭탄 안 죽는다? 또 개망한 거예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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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폭탄을 상점에서 팔면 알려주는 거야. 제기를 빌어먹어. 야, 일단 폭탄 한번 써보자.
Nope.
일단 폭탄이 과연 못 부수고요. 에바고요. 아, 저때도 구멍 떨어지는구나. 기다려봐. 그러면 아 잠깐만요. <laughs> 여기에 이걸 놓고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아! <laughs> 아, 벌써 망했잖아 이거. 아, 일어나면은 하트 정도 채워도 줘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대유정 선생님, 제가 지금 찾아, 찾아갑니다. 아, 그러니까 풀숲을 해치면은 하트가 높은 확률로 나오겠지. 그러면은 와, 그럼 대유정 찾아가는구나. 풀숲 이게 더 빨라. <laughs> 야, 대요정이 풀보다 못한데. 이게 이게 맞는 걸까? 나, 나는 잘 모르겠다. 와이 설치하고 아! 아, 그리고 폭탄 던지는 방법 있었지? 맞아. 아, 들면 멈추네? 들면은 계속 시간이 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자, 그럼 또 풀을 패러 갑시다. <laughs> 얘를 밀어서 던져. 이러면은 두 칸이 빠지면 어떡하니? 됐다, 됐다. 오? 뭐야? 왜 또 세 마리, 세 마리 늘었어? 한 마리 죽였으니까 뭐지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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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여기서 던져. 그 다음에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아! <laughs> 선 넘네. 또 다시 시작된 제초 라이프인가? 제초 가자. 여기서 던지면은 발판이 졸라 많이 사라질 거란 말이야? 한 마리 떨어뜨렸어야 됐나? 어, 어, 이게 되네? 찌개! 아! 저장 신공 가자. 가자, 저장! 됐다. 이제부터는 실수 없다. 됐다, 됐다. 아! 그리고 여기서 들어서 퐁하고 그렇지! 이제 좀 길이 뚫리네.
Nope.
뒤, 아, 옆에!
Nope.
알아!
Nope.
아, 어? 어!
아, 에바야. 아, 제발요. 으아, 진정해라. 제발. 아니, 뭐 이렇게 어려워. 어, 애들 늘어났어. 아. <laughs> 와, 잠깐만, 이게 맞아 이게? 두 가지 빠르게 맞다고? 어씨, 미치겠네. 아, 비켜. 아, 제발요. 그러지 마세요. 설치하고 들면은 어? 밀 수 있네? 아, 그래? 아, 아 진짜 뭐야. 아니, 근데 데미지는 잘못 산정된 것 같아 이거. 됐다. 됐어. 니 여기서 떨어지면 난 진짜 나락이다. 나락행이야. 제발. 아, 진짜 계열밖에 안 돼 진짜. 와. 오, 혼자서 아는데? 한 번만 떨어지면 끝이다. 말이 되냐 이게? 난 이렇게 매운 게임은 처음이야. <laughs> 짠! 아, 나 진짜 개빡치네 진짜. 오, 매워. 오, 매워 매워 매워. 자, 다시 한번 갑시다. 들려서 던지고, 그렇지. 던져서 터트리면은 그렇지. 밀어. 아니, 세 개가 왜 날아가냐고요. 두 개가 날아가야지. 아니, 이런 세상에 진짜. 첫 번째 여기서 여기서 해보자. 여기. 그렇지. 와씨, 직접 바뀌니까 더 힘든데? 에바다 이놈아. 야, 비켜. 폭탄 죽여봐 한번. 제발 죽어라. 제발. 와, 멀쩡해. 진짜 악마 같은 놈들. 어, 어? 이거 뭔 시스템이냐? 됐다. 그렇지. 망했네? 아, 아니 아니, 아직 안 망했어. 뛰자마자 검으로 졸라 내려쳐. 아, 잠 너 왜 거기 있냐? 기다려봐. 이거를 들어서 던지세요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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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<laughs> 진짜 못 해먹겠네, 진짜. 미시고, 미시고, 미시고.
넌 못 지나간다.
아! 어?
없어요.
지금 뭐 블랙홀 뚫렸냐? 왜 빨려 들어가냐? 진짜 앞에 싸워보자는 건가? 아니, 씨. 야, 이거 뭐냐, 이거 끝판왕급이냐, 이거? 어? 올라와가 나긴 하는데? 끝에서! 아, 벌써 망했어. 열받 죽일 거야. 내가 피가 단, 단 한이 있더라도 하나만 날려. 아, 하나만 날려 안 되잖아, 잠깐만. 맞는 거야, 이거? 내가 볼 때 틀렸어, 이건. 틀려, 단단히 틀렸어, 지금. 쟤네가 폭탄을 밀 수 있어. 쟤네 뒤로 폭탄을 보내자. 저 뒤에 거 하나만 날리는 거지. 밀어봐. 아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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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, 못 미니? 아, 아까 한 개만 날리고 어떻게 했냐? 어떻게 했어? 아, 던져! 아, 아, 어? 죽었네? 끝에서! 꺼라치! 오, 개 힘드네, 진짜, 씨. 됐다.
아이고야. 떨어져서 처음으로 돌아가고 여 내가 일로 움직이면은 이제 내가 오른쪽으로 갈 거란 말이야. 안 가네? 왜, 왜 이쪽으로 더 가까워진 건데? 아니, 씨, 나 어이가 없네? 자, 다시 들게 하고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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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, 왜 안 되냐고! 아니, 왜 안 돼? 잠깐만, 부활하자마자 무조건 안 돼요? 안 들어! 아, 제발요, 좀 비켜보세요. 어? 아. <laughs> 아. 아, 또 세 개 날아갔어. 아, 두 개가 날아가고, 그렇지. 아, 짜! 이게 모험이냐고, 이게. 모험은 개뿔이, 개뿔 뜯어본 소리 하고 있네. 끝냈어! 아! 아니, 데미지만 좀 약했으면은 어떻게 해볼만 하겠다. 근데 데미지도 개세요, 이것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참나, 얘네는 대체 뭐길래 이렇게 데미지가, 어? 두 방이야? 말이. 아, 두 개 말고 하나 터져야 된다. 아. 이게, 씨! 아!
Nope.
아니, 그.
Nope.
내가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게 아닐까? 여기는 아직 못 오는 곳이야. 근데 내가 지금 억지로 뚫으려고 하니까 얘들이 막는 거지.
넌 못 지나간다.
나중에 뭐 갑옷이다라든가 그런 게 생겨가지고 그래야지 얘네 막는 거 아닐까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나중에. <laughs> 나중에 나중에. 이거는 폭탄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니야. 저기에 뭔가 있어. 아니, 뭔가 있어가 아니라 뭔가 있어야 돼. 그게 아니면은 이거는 잘못됐어. 심, 심각하게 뭔가 잘못됐어.